이렇게 즐기면 되는 거야. 자, 이 분위기를 지킬 수는 없죠, 그쵸? 아, 이제야 몸이 풀리는데 처음부터 다시 하고 싶다. 그럴 순 없어요. 자, 이번 곡은 네, 여러분들과 같이 하는 곡으로 네, 한번 골라봤어요. 간단한 율동과 함께 우리가 함께 소통을 하면서 노래를 할 텐데 일단 배워야겠죠? 네, 여러분 그냥 에어로빅 수준보다도 좀 쉬운 네, 그런 율동이라고 보면 돼요. 네. 자, 조교 위치로! 육군훈련소에 이런 조교들만 있었으면 군대 다 가죠, 그쵸? 자, 이 노래 제목은 Seven Days예요. 네. 굉장히 lovely한 곡이거든요. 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곡인데, 네. 자, Seven Days의 후렴 부분을 여러분들이 같이 따라해 주시면 돼요. 자, 일단 카운트를 세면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1, 2, 3, 4, 2, 2, 3, 4, 6, 2, 3, 4, 하나, 둘, 셋, 4. 1, 2, 3, 4, 2, 2, 3, 4, 3, 4, 3. 애매하네. 잠깐만. 어쨌든 방금 봤죠? 네. 따라할 수 있겠어요? 네! 그래요? 제 팬분들은 금방 따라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속아낼 수 있겠네요. 어느 분이 제 팬인지 아닌지. 네. 자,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꼬아, 꼬아, 꼬아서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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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어때요? 할만해요? 자, 이제 노래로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One day, 내일 하루도 Tuesday, I love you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그대를 더 사랑한 뭐, 예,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일부러 그랬어요. 일부러. 다시 해볼게요. 자, 다시 노래로 시작. Monday, 내일 하루도 Tuesday, I love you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Monday, Tuesday, I love you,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감사합니다. 네. 절반 정도는 제 팬이 확실하네요. 네. 그 나머지 뺀 절반의 절반은 뭉치고, 그 나머지는 응? 나는 나쯤은 안 해도 되겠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 오케이. 자, 7 Days 들어가겠습니다.